아, 훌륭한데요.
아, 감사합니다. 아쉬운 판인데, 아, 진짜 아쉽네요, 이게.
더 맛있는 판이 또 이제 남았습니다. 여러분 이제 3번 헤드샷만 데미지 들어가게 하기 판 준비가 되었습니다.
아, 네. 그때 했던
와, 할 수 있겠어요?
기억이 새록새록 납니다.
자, 다들 파이팅 하십시오. 와, 나도 끼고 싶다. 재밌겠다. 근데 이게 쉽지 않아요.
예?
맞아요, 이게.
사람들이 머리 피하겠다고 오만 짓을 다 하거든.
미친놈인가? 왜 그래요?
자, 자, 나부님이 위치가 네. 아, 여기군요. 멋있는 성장 스킨 두 개를 다 끼고 있어. 뒤에 등에 얼마가 들려있는 거죠?
<laughs> 어, 이거 어떻게,
등짝에. 걸플로 당신의 아파트에 지금 그쪽 뒤에 뒷문으로 한 명이 붙습니다.
어?
뭐죠 이거?
어?
총이 없어요 이 친구. 이거 못 맞추면 이러면 저 친구 총 주우러 가야 돼요.
음.
곤란해졌습니다. 근접 싸움 시작할 수밖에 없는 한 칸 더 아래층이죠?
오, 뭐야, 이 사람.
총이 없어서 아이고. 야, 근데 어떻게 헤드로 에임이 가네요. 아, 훌륭합니다.
헤드 맞추기가 쉬운 게 아니라서.
그러니까 아, 이거 한 명 접었어요. SR.
아,
<laughs> 쏘면서 한숨 나옵니다. 오, 한 명 잡았어요 나브님. 훌륭합니다. 1kill.
드디어.
아까 그 친구 잡았죠? 드디어. 아, 원이 너무너무 너무너무 멀어요. <laughs> 이거 쉽지 않습니다.
음. <laughs>
지금 나브님은 전 20대 맞춘 것 같아요. <laughs> 저 친구 우빙이? 아, 몸? 근데 그럴 시간 없죠. 거기 있으면 자기장이 또 잠기기 때문. <laughs> 3회쇼 턴 해주면서. 오, 나브!
아,
3회쇼 턴하는 녀석을 토끼를 잡았어요. 토끼 머리를. 이야, 뭐죠? 토끼 머리 어떻게 잡은 거죠, 방금?
집 하나를 들어가고 싶네요.
그 친구 왕구 선수예요. 몸 한 대. 뒤에 발소리?
어, 님.
자, 이러면 곤란해졌죠? 곤란해졌습니다. 앞뒤로, 앞에 왕구, 뒤에는 <laughs> 암살자예요. 모가지 돌려버릴 거면 SCP-037.
잠깐만요. 님.
절대 안 죽겠다는 마인드. 머가리를 계속 돌립니다. 친구 안 할래?
어우, 너무 많이, 각이 너무 많은데?
왕구 반격이 시작됐어요. 친구 안 할래. <laughs> 자, 근데 그 친구 뒤에 또 와요. 지금 너무 각이 많습니다. 자, 수많은 사람들이 압박을 하기 시작했어요. 자, 그렇죠. In circle은 또 멉니다, 생각보다.
맞습니다.
아, 뒤에 있는 친구랑 그냥 친구하기로 했군요. <laughs> 아, 그렇지 않군요. <laughs>
무빙이.
그렇죠. 3년 동안 우리 뿔몬들 가만 안 있었거든요. 늘었습니다.
어우,
오! 오, 머리! 오! 나브! 아, 나브!
아, 이걸 맞추시네.
이렇게 가나요? 한 번만 봐주십시오.
하지만 이러면 머리가 안 맞죠?
우리 나브님에게 은혜를 단 한 번밖에 없습니다. 이제 머리 맞으면 가는 거예요.
알겠습니다. 제발.
몸? 자, 양각, 삼각, 사각? <laughs>
이게. 이분 아까 안 때렸는데?
이제 각 보이니까 오늘의 친구 내일의 적 있습니다.
친구합시다.
총을 쏘며 <laughs> 하겠냐고. <laughs> 하겠냐고요.
이 상대가 너무.
양각이다. <laughs> 조졌죠?
하하하.
한쪽은 정리를 하던지 아니면 위치를 옮겨야 됩니다. 그냥 건져 보는 것 같아. <laughs> 상대방도 아, 나브 한 번만 더 기회를.
다들. 아, <laughs> 이거 진짜 너무 어려워요. <laughs> 너무 어려워요.
한 번만 더 기회를. 자, 진짜 진짜 마지막 기회가 될 것 같은 상황. 기회를 주나요?
아, 도망가, 도망가.
도망쳐야죠? 지금은? 지금 저 친구가 상대할 때가 아니죠? 오른쪽 올라왔어요. 오른쪽 올라왔어요. 각 나옵니다. 더 오른쪽, 더 오른쪽. 그렇죠? 오! 나브 배중 시작했어요. 나브 보여주고 시작했어요. 미쳤습니다 지금. 나브 시작했습니다. 그의 학살 타임.
오래 걸렸어요. 와, 나브! <laughs> 나브 또 보여주는군요. 미쳤습니다. 야, 이게 무슨 샷이야 이게. 나브 타임. 와, 미쳤고. 맞을 생각이 없어요. 이렇게 움직이는 적은 머리 맞추기 쉽지 않죠. 아, 몸을 그 와중에 두 대를 맞췄어요. 왼쪽 맞췄어요. 몸 맞았고 피해주고. 자, 자기장 in circle 또 생각해야 됩니다. 이 친구 왜 오죠? 오, 이쪽 싸움. 자, 왼쪽 오른쪽에 썼죠?
아, 제발요.
<laughs> 아우 어지러워, 아우 어지러워.
저희 가야 돼요.
좋아, 좋아요.
님.
들어가야죠. In circle 해야 되죠. 형님 in circle 해야 됩니다. 아, 저거 못 맞추고 아쉬운데요. 가야 돼요 하고 님이 쏘면 어떡해. 오, 나브!
아, 아, 가야 된다니까요.
자, 큰 골칫덩이 하나 제거했습니다.
저희 가야 돼요.
자, 아주 큰 문제였죠. 나브의 앞길을 막는. 야, 이거 맛있다.
총알이,
총알이 단 9발. 피테 없음 8발. 이건 곤란해졌습니다.
limit 제한 걸렸는데?
7발.
아, 잠깐만, 이거 못 쓰겠는데.
자, 총알이 없어서 서로 싸워라 모드.
<laughs>
누가 다운?
어?
왼쪽에 다운. 왼쪽.
어?
거기.
어?
그자 총알입니다. 하지만 머리가 맞을 수 있는 나머지
제발요, 여러분들.
총알을 먹어야 돼요. 총알 없으면 못 이깁니다.
아,
80발이 됐어요. 자, 이제 양각. 아, 머리 각이었는데. 아, 나브.
아,
와, 미친 샷을 보여주고 마지막에 아쉽게 총알 부족으로.
아, 너무 아쉽다. 아, 네, 다 너무 잘 쏘셔서 이 무빙이랑 다 너무 잘하시네요.
아, 진짜 아쉽다.
아, 이게.
아니, 방금 샷 뒤졌는데요? 레전드인데?
아, 너무 아쉬워요.
왕구는 로족을 들어가네요. 왕구도 와서 붙고 있습니다. 50m 안 바로. 아!
아, 이게
보자마자 머리.
언제 또 이렇게.
야, 오. 오. 오! 야, 돌아왔다 나브. 그쵸, 이제 마음이 좀 편해졌거든요.
아, 맞습니다.
아까는 사방향을 다 써야 됐지만 마음이 편해졌습니다. 그때 나브가 아니다 이제. 그래서 때를 기다리고 있는.
화들짝. 와우, 나브. 좋은데요. 아니, 나브 훌륭합니다. 오, 나브. 죽일 수 있는 각이 딱히 없어요. 거기 있으셔야 될 것 같아요. 오, 나브.
아.
이야, 결국 주변을 약 한 5분간의 열투로 정리해냈습니다. 박수. Fucking GOAT. 아, 벽에 걸리면서. 아, 꿀집 들어가면 이것도 그렇거든요. 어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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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머. 와, 심리전.
아.
아까 뛰어갈 때에 비해서 되게 마음이 편해 보이는.
맞습니다.
어, 뭐야? 어떻게 나왔어? <laughs> 아니, 죽었습니다. 예? 아, 나브. 아우, 맛있고. 자, 나브 시작했습니다. 근접의 신. 근접 샷건. 아우, 까비 까비. 오, 나브. 위기에 처한 적을 도와줬어요. 저 친구 비일인데. 나 몸한데? 까비. <laughs> 야야, 머리 돌리는 스킬 봐라. 자기장. 어머, 갑니다.
오.
어머. 오, 큰일 날 뻔했어요, 나브. 아, 까비. 아, 까비.
아.
아, 나브. 또 성공했습니다.
가야 되는데.
In circle 해야 되는 상황. 자, 위험합니다. 자, 오른쪽에 막고 있고 왼쪽에 머리 못 맞추면 못 맞았고 오른쪽에도 있고 왼쪽도 있고 정면도 있고 3층 타워집도 있고. 자, 삼각 삼각 왼쪽 오른쪽.
어우.
머리. 자, 머리 나갔습니다. 자, 1주씩 들어가서 어떻게 기회를 노리나요? 아, 죽인다? 자, 피를 감는 선택.
빨아도 의미가 없군요.
맞죠? 어차피 한 발 있기 때문에. 점프 샷! <laughs>
예.
일단 <laughs> in circle이죠? 자, 살았어요. 아, 나브 보여줍니다. 아우 아우
아오.
아우, 답답해. 나왔어. 저 무슨 거예요? 저기 in circle이? 아니, 긴 열정. <laughs> 한 명, 두 명에서 한 명 쥐어 패고 있어요. 자, 개싸움.
<laughs>
누가 머리 싸움 맞추냐 싸움. 방금 각이었는데?
이게 안 맞아?
이게 안 맞아, 이게 못 맞아. 둘 다 못 맞았어요. 둘 다 반피. 자, 둘 다. 한 명 머리. 자, 라스트. 아, 뭐. 가! 나브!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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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다들 고생하셨습니다.
결국 그는 해냈습니다.
아,
<laughs> 영혼이 나가셨어. <laughs>
아,
오, 나브. 미쳤다, 미쳤고. 아, 미친 샷들이 많았죠?
아, 감사합니다.
나브님의 샷들. 아, 훌륭합니다.